데이터투테크놀로지의 작업 스케줄 통합관리 솔루션 JOB-PaSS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JOB-PaSS 클라이언트는 Define, Workspace, 모니터 등 3개 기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Define은 job 탐색 트리 등록 관리, 작업 환경 설정, job 작성 및 관리 기능을 수행합니다. Job 탐색 트리에서 job을 선택하면 job 편집기에 job의 세부 task 정보가 나타납니다. Job 편집기는 component와 job flow로 job을 정의하여 직관적인 업무 파악이 가능한 UI를 제공하며 component 정의는 스크립트를 최소화하여 정의하므로 쉽고 간단히 작업을 정의할 수 있어 작업의 생산성과 유지 보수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JOB-PaSS는 job의 변경 이력을 버전으로 관리하여 이전 버전 작업 내용을 확인, 비교, 수행, 복원할 수 있습니다. Toolbox는 task를 정의하기 위한 shell, SQL, SP, FTP, 파일, 조건 처리, 흐름 제어 등 30여 종 pre-built component를 제공하여 어떤 작업도 쉽고 빠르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Workspace는 작업 수행 결과 검색 및 조회, job별 세부 수행 결과 보기, 수행 중인 작업의 대기, 중지, 취소, 재작업 기능을 제공합니다. Job 수행 결과 검색은 기간별, 수행 결과별, 그룹 및 job별 수행 이력 목록을 제공하고 task 구조 view는 작업 수행된 흐름도와 task별 작업 성공 및 오류 정보인 수행 로그, 콘솔 로그 정보를 즉시 제공하여 작업 수행에 대한 신뢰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모니터는 JOB-PaSS 서버의 job별, 수행 중, 대기 중, 수행 완료, 오류 발생 작업 목록을 제공하고 서버의 로그 메시지, 서버의 CPU 사용률, 메모리 사용률, 수행 중인 프로세스 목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류 발생 job 또는 정상 종료 job을 클릭하면 task 구조 view를 통해 작업의 수행 결과 및 task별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Job 검색 및 재작업에 대한 세부 기능입니다. Job 수행 결과 검색 시 필터 조건에서 전체, 정상 종료, 수행 중, 오류 종료, 강제 종료, hold 조건을 선택하고 작업 기간 범위를 선택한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하거나 하루, 일주일, 15일, 1개월 등 버튼을 클릭하여 검색하고 검색된 수행 이력 목록을 job 이름, 작업 시작 시간 등 다양한 조건으로 정렬하고 특정 job을 선택하여 task별 세부 수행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행 중인 job을 검색 후 조회하면 job의 수행 상태가 task 구조view에 표시되고 현재 수행 중인 task를 클릭하여 실시간 작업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류 종료된 job을 검색 후 조회하면 task 구조view에 오류 발생 task가 표시되고 해당 task를 선택하면 상세한 오류 메시지 및 로그를 제공하여 즉시 오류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재작업은 오류 발생된 작업이나 특정 작업을 다시 수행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기능으로 수행 이력 목록에서 job을 선택한 후 재작업하고자 하는 task에서 재작업 버튼을 클릭하면 재작업을 위한 파라미터를 입력하여 재작업을 수행하고 수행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작업이 종료되면 작업 수행 목록에서 Rerun으로 표시됩니다. 새로운 job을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탐색 트리의 그룹에서 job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Job을 정의하는 창에서 job 이름, 우선순위, job 상태 정보 등 job의 속성 정보를 입력 완료하면 job 편집기 창이 활성화됩니다. Job 편집기에서 job의 세부 task 및 job flow를 정의하여 job을 만듭니다. Task를 만드는 방법은 오른쪽 toolbox 목록에 있는 component 중 원하는 component를 드래그하여 job 편집기에 놓고자 하는 위치에 drop합니다. 이 작업을 반복하여 작업 수행할 task 기능에 해당하는 component를 화면에 배치합니다. Job flow를 정의하는 방법은 배치된 component와 component를 화살표로 연결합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선행 task를 드래그하여 이동하면 화살표가 만들어지고 연결할 후행 task로 마우스를 이동하여 drop합니다. Job flow의 종류는 OK, All, Error 세 종류가 있고 job flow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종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task 속성을 정의하고 task의 성공, 실패에 맞게 job flow를 연결하여 job을 완성한 후 저장하면 job 만들기가 완료됩니다. Task 속성을 정의하는 방법입니다. Task를 더블 클릭하여 속성 정의창이 나오면 component 종류에 따라 기본 정보, 상세 정보, 오류 관리, 오류 반영 등을 이용하여 task의 속성을 정의합니다.
모든 component의 속성 정의는 사전 정의된 정보를 선택하거나 전역 설정, 시스템 정보, job 정보, 선행 task 정보 등 published 데이터를 이용하여 쉽게 선택하여 파라미터로 입력하고 최소한의 텍스트를 입력하여 빠르고 쉽게 속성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DB2 Text 기능은 소스 DB에 있는 데이터를 텍스트 파일로 추출하는 기능으로 소스 DB의 테이블 정보에서 추출할 column 정보와 추출 조건을 입력하고 텍스트로 저장할 서버와 위치, 파일 이름, header 포함 여부, 고정 길이, 가변 길이를 선택하여 속성 정의를 완료합니다. TFTM 기능은 서버와 서버 간 대용량 데이터 전송 시 데이터를 압축하고 128비트 암호화하고 여러 개의 프로세스로 병렬 전송하며 전송 중 오류 발생 시 자동 복구 및 이어받기 기능을 지원합니다. 파일을 보낼 서버와 파일명을 정의하고 파일을 받을 서버와 파일명을 정의한 다음 전송 모드, 암호화 여부, 압축 여부, 병렬 전송수, 패킷 크기 등을 정의합니다. TFTM 기능을 활용하면 대용량 데이터 파일 전송 시 신속성, 안전성, 완전성을 보장합니다. Text to DB 기능은 텍스트 파일 데이터를 target DB에 업로드하는 기능으로 target DB의 테이블 정보에서 업로드할 column 정보를 선택하고 업로드할 텍스트 파일의 서버와 위치, 파일 이름, header 포함 여부, 고정 길이, 가변 길이를 선택하고 상세 설정 기능을 이용하여 업로드 범위, commit 단위 row 수, 오류 시 처리 등 속성을 정의합니다. Text to DB 기능은 DB별 batch loader를 이용하여 업로드 가능합니다. Job 실행 기능을 이용하여 job을 직접 수행 가능하며 작업 수행 과정도 task 구조 view를 통해 실시간 조회 가능하여 job 구성의 완전성을 검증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작업 스케줄 통합관리 솔루션 JOB-PaSS 데모를 마치겠습니다. 데이터투테크놀로지 주식회사는 최고의 제품으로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고객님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